최근부터 우리나라 의료계에서 이 치료법이 주목받고 있는데요. 연예인들도 한다는 이 치료법은 기존에는 잠수병, 일산화탄소 중독이나 당뇨 발치료 등에 국한된 치료였지만 최근에는 화상치료와 면역력 강화 등 돌발성 난청과 이명 환자에게도 아주 긍정적인 효과가 있다고 보고되면서 의료계에 관심이 아주 많이 커져 있습니다. 아직 생소하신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바로 고압산소 치료법입니다. 고압산소 치료는 말 그대로 어, 높은 압력에서 백 퍼센트에 가까운 고농도의 산소를 직접 흡입하는 치료인데요. 산소 흡수율을 아주 극대화해서 손상된 세포의 회복을 돕고, 어, 시술이나 수술 후에 빠른 회복과 컨디션 유지에 아주 좋다고 합니다. 혈류 개선을 통해 세포 기능 회복을 유도하는 효과가 있는데요. 혈액 내에 있는 산소 포화도를 높여주게 되면 염증 반응을 억제하고 조직의 새로운 세포 재생과 회복으로 손상된 청신경의 회복을 도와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돌발성 난청과 이명은 청신경으로 가는 혈류에 장애가 있거나 세포 손상이 주요 원인입니다. 특히 돌발성 난청의 경우 보조치료로 현재 국내외 이비인후과 치료 지침에서도요, 적극 권고하고 있는 치료법인데요. 발병 후 최대 십사 일 이내에 스테로이드 치료와 함께 고압산소 치료를 병행할 경우 청력 회복률이 이십, 삼십 퍼센트 좋아졌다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초기 치료에서 충분한 산소를, 어, 공급해주게 되면 혈류의 흐름이 원활해지고 이명도, 어, 신경 안정 효과를 통해서 개선이 된다고 보고되고 있는데요. 효과는 치료 시기에 따라 크게 달라지고요. 돌발성 난청의 경우에는, 어, 증상이 발생하고 칠십이 시간 이내에 시작했을 때 효과가 가장 좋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미 청신경이 손상이 된 고착된 만성인 경우에는 효과가 제한적일 수 있습니다. 음, 산소 고압 치료 방법에는 공기 가압 방식과 산소 가압 방식, 어, 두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화상 환자를 전문으로 치료하는 한강 성심병원이 국내에서 최대 규모로, 어, 열두 명이 동시에 들어갈 수 있는 두 개의 대형 챔버를 운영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한 번 치료할 때 최대 스물다섯 명까지 동시에 치료가 가능한 구조라고 합니다. 고압 산소 치료는 하루에 일 회, 일 회당 한 시간 정도로 진행되며 보통, 어, 일, 이 주간 연속으로 치료가 기본입니다. 치료 횟수는 열 번에서 이십 회 정도로 하고요. 환자분의 상태에 따라서 전문의의 지시에 따라 기간을 조절하기도 합니다. 이 치료법은, 어, 미용이 목적인 경우에는 비급여지만 화상치료나 감염병, 방사성 괴사, 일산화탄소 중독, 당뇨 발 등의 경우에는 보험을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돌발성 난청 환자의 경우에는요, 이천십육 년 구월 일일부터 건강보험 급여로 인정되어서 초기 청력이 팔십 데시벨 이상인 경우 보험 수가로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부작용은 거의 없지만 드물게 이관 압력 조절이 잘 안 된다면 유스타키 오관이 제대로 열렸다 닫히지 않아서 귀의 통증이나 뭐 심하면 고막이 팽창하여 기압성 중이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막 천공이나 귀 수술 이력 등 폐쇄 공포증이 있는 경우 환자분의 지병을 먼저 평가를 한 다음 교육을 시작하기도 합니다. 만약 이퀄라이징이 잘 안 되는 사람이라면 비행기 이착륙 때 조금 먹먹한 정도로 통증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퀄라이징, 발사법 이런 거 아시죠? 입 딱 다물고 코 잡고 귀로 바람을 후 하고 빼는 이퀄라이징 발사법. 전문 청능사인 제가 보는 시각에서 고압산소 치료는요, 돌발성 난청이 있는 환자분들에게는 이 치료법이 급성기 초기 치료의 보조적 수단으로 충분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이미 만성이 된 경우에는 고압산소 치료에 너무 맹신하기보다는 보청기로 청각 재활이나 이명 관리를 통해 청각학적으로 접근해서 치료를 병행하게 되면 청력 회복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산소, 산소, 산소가 너무 좋아. 물방울. 뿅뿅뿅.